그럼 본격적으로 지난주 챔피언십 경기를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위클리 챔피언십.
야.
네, 먼저 26일에 벌어진 개인전 경기부터 저희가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개인전 C조 1경기입니다. 박준효와 김정민 선수의 경기인데요. 박준효 선수의 약간의 규율 위반 때문에 재경기까지 치러진 경기에서 김정민 선수가 4대3으로 승리를 거둔 첫 번째 경기였습니다.
네, C조 두 번째 경기는 안혁 선수와 이기석 선수의 경기였는데요. 와, 안혁 선수의 수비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연장전에서 이기석 선수의 찬스를 극적인 슬라이딩으로 걷어내면서 슈퍼세이브에 성공했죠. 그리고 승부차기 끝에 승자전에 진출했습니다.
예, 개인전 C조 패자전 박준효 대 이기석 선수의 경기인데 박준효 선수가 패자부활전에서 이기석 선수한테 4대 0이란 대승을 거뒀습니다.
개인전 D조 1경기입니다. 원창현 선수와 이진규 선수 연장 접전 끝에 결국 이진규 선수가 원창현 징크스를 깨는 기염을 토하는 경기 결과가 나왔네요.
네, D조 두 번째 경기는 양진엽 선수와 장동훈 선수의 경기였는데요. 장동훈 선수의 감각적인 힐패스에 이은 이 멋진 터닝슛, 아, 대단했습니다. 장동훈 선수가 1대 0으로 승리를 차지하게 됐네요.
예, 개인전 D조 패자전 원창현 선수와 양진엽 선수의 대결입니다. 원창현 선수가 양진엽 선수한테 2대 0으로 지면서 대이변이 일어났습니다.
2주차 개인전. 아, 정말 이변의
아,
아, 네.
시작이었었죠.
그렇죠. 원창현 선수의 탈락.
네.
마음이 아픕니다. 이 친한 선수로서.
예.
이 무슨 일입니까, 이게.
직접적으로 저주를 건 입장에서는 어떠세요?
<laughs> 뾰로롱 하고 제가 <laughs> 저주를 건 것처럼 이렇게 똑 떨어졌어요.
네.
이진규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순위 경기에서 뭐 다수의 1등을 거둔 적이 있죠.
네. 네.
근데도 챔피언십 대회, 오프라인 대회만 나오면 뭐 죽을 쓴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네.
아, 운이 좀 안 좋았던 선수였던 거예요?
예, 그렇죠.
네.
왜냐면은 맨날 원창현 선수만 만났거든요.
아.
아, 이 둘이 악연이네요. 네.
앙숙이죠, 서로. 예.
앙숙이네.
백숙이 먹고 싶네요.
아,
아,
원창현 선수가 좀 자만했던 걸까요? 무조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진규 선수의 물귀신 작전으로 승부차기까지 가면서 패배를 하게 됐죠.
네. 박준효 선수와 이기석 선수의 경기도 패자전 경기였었는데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네. 패자부활전에서 대승을 거뒀죠.
맞아요.
4골이나 넣었어요?
예.
네.
와, 멋있네요.
화려한 공격력.
4대 0. 네.
그때 경기를 보셨잖아요.
네. 해설을 했죠, 본 게 아니라. 네.
해설을 하셨죠. 예.
아니, 이 사람 왜 이래?
죄송합니다. 예.
네, 너무하네.
해설을 하시면서 봤다 이런 뜻이에요.
<laughs> 아, 그런 거죠?
네, 아이 그럼요.
아, 흥분했네.
예.
아, 더워라. 아, 정말 저도 경기를 해설하면서 느꼈던 것이 박준효 선수의
네.
네.
막강한 공격력.
아,
이 친구는 나중에 결혼해서 쌍둥이를 낳을 것 같다라는 뭐 그런 느낌까지 들 정도로 득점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laughs>
약간 그 우리나라 선수 중에 이동국
아,
아, 그렇죠.
선수와 좀 비슷한.
네.
아, 얼굴도 잘생겼어요, 박준효 선수.
맞습니다.
예.
잘생겼더라고요. 네.
네.
자기 스타일이에요? 데이트 한번 신청하세요, 그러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혜 남자 한번 출연 어떠세요?
그래요, 지혜 저주.
아, 이 트리플 J 위험한데요? 제가 신청하면.
<laughs> 아, 진정한 all kill.
<laughs> 네.
제가 봤을 때 정말 싫다고 아우 막 이럴 것 같은데.
네.
아, 저 이제 막 데이트 신청하면 다 거절당할 것 같아요, 선수들한테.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죠.
아, 무슨 일이에요.
아,
<laughs>
이날 첫 번째 경기였죠. 이츠 30.2와 비주얼의 경기, 김도현과 정찬희의 경기가 시작이 됐는데 전반 정찬희의 침착한 슈팅에 이은 득점이 그대로 후반까지 유지가 되면서 비주얼이 기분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네, 두 번째 경기는 김강과 정찬희 선수의 대결이었는데요. 이 두 번째 경기에도 정찬희의 활약은 계속됐습니다. 선제골 그리고 연장 역전골까지. 와, 정찬희 선수 이날 정말 컨디션 좋았나 봐요.
네, 이츠 30.2와 비주얼의 세 번째 경기입니다. 윤성현 선수와 정찬희 선수의 경기였는데요. 비주얼 팀은 이날 정찬희로 시작해서 정찬희로 끝이 났네요. 이츠 30.2의 마지막 주자 윤성용마저 2대1로 무너뜨린 정찬희. 아, 정말 대단했습니다.
원창현과 이진규의 첫 번째 경기, 개인전의 악몽이 가시지 않은 걸까요? 팀전에서 또다시 이진규를 만난 원창현은 이번에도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또 한 번 무릎을 꿇고야 말았습니다.
두 번째 세트 역시 승부차기에 돌입한 양팀 선수들, 이 정재영 선수와 이진규 선수의 경기였는데요. 이번에는 얼리미티드의 정재영이 가까스로 이진규를 따돌리고 팀의 1승을 안겨줬네요.
예, 얼리밋과 트리플 J의 3세트 경기입니다. 정재현 선수와 박준효 선수의 경기였는데요. 트리플 J의 박준효의 골키핑은 언제 봐도 일품입니다. 박준효는 선제골에 이어 추가골까지 성공시키며 얼리미티드 정재영을 돌려 세웠죠.
자, 언리미티드의 안천복 선수가 대장으로 나왔던 마지막 경기 4세트에서도 박준효 선수는 환상적인 칩슛으로 역전골을 득점하면서 트리플 J의 첫 승리에 가장 큰 기여를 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박준효 선수의 활약 그리고 이진규의 원창현 sniping 이런 것들이 성공적으로 들어갔던 트리플 J의 두 번째 경기까지 한번 만나봤는데요. 역시나 팀전에서도 예상을 빗나가는 경기들의 속출이 됐네요.
네, 정찬희 선수가 저는 이렇게까지 잘하는 선수인지 처음 알았어요.
네.
저도요.
네, 올킬이라니 이번 시즌 처음이죠, 이런 경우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예, 이게 처음이고 또 나올지도 모르는 그런 올킬인데 정말 사람들이 좀 보기에는 되게 까불까불거리고 속된 말로 좀 나대기만 한다.
네. 네. 네.
<laughs>
<laughs> 좀 이런 이미지의 선수였는데 이렇게 올킬을 하면서
네. 네.
네.
그 이미지를 탈피했어요.
제대로 나댔죠?
아, 그렇죠.
아, 경기장에서?
본선에서는 제대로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특히 세레머니 요렇게 하더라고요.
네. 그건 좀 없어 보였어요.
예. 아, 그건 조금 <laughs>
<laughs> 네, 근데 피파 안에서 세레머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렇죠.
하늘을 찌르는, 네,
이렇게 하늘 찌르는 거.
아, 저 이브라히모비치로 골 넣었을 때 가끔씩 뭐 이런 거 추더라고요, 경기장에서.
송곳 세레머니. 에이, 또 언제 그런 거 쳤어요.
이런 거 추던데요? 저 따라했어요.
아니, 어제 뭐 클럽 다녀오신 거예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춤 잘 못 춰요.
잘 추시는 느낌이 있네요, 근데.
<laughs>
약간 캬바레 느낌.
이런 거.
<laughs> 그 성인 클럽 느낌.
<laughs>
예.
아, 아니거든요.
네네. 왜 때려요? 저주 거는 거예요, 지금?
아, 죄송. 아, 아니에요.
어우, 저는 좀 피해 가야겠네요.
네, 저주를 저주로 지금.
아, 왜 이렇게 다 나 싫어해.
큰일 날 뻔했네.
나 지혜의 남자 하고 나서 저 이미지 실추된 거 어떡할 거예요?
저주가 있으니까. 아니에요. 오히려.